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PHEV입니다. 바로 지난주에 링컨 애비에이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렸었죠. 이 모델은 애비에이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랑 powertrain을 완전히 공용을 합니다. 그래서 V6 3리터 twin turbo 엔진에다가 그리고 전기 모터랑 배터리를 더했고 변속기도 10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렸습니다. 사실 그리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지난해 말 6세대 full change 모델 이제 우리나라에 출시해가지고 눈 내리던 날 시승기를 보여드렸었죠. 1년여 만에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 이제 6세대로 거듭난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달라진 점이 있다면 후륜 기반의 플랫폼으로 갈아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갖게 됐고요. 앞에서 봤을 경우에는 그냥 그 2.3리터 에코부스트 엔진 가진 익스플로러랑 똑같습니다. 그릴도 그렇고 뭐 헤드램프라든지 범퍼 디자인까지도 같아요. 이거 차이가 있네요. 얘는 이제 저공해 2종 스티커가 여기에 붙죠. 그리고 서울 차주라면 맑은 서울 저공해 자동차 스티커도 붙어서 저거 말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차이가 나는데 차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여기 플러그 꽂는 충전구가 있고요. 그거 말고는 옆에서 봐도 차이 없어요. 근데 이게 또 여기 지금 틴팅이 아니라 얘는 이 rear quarter glass는 아예 이렇게 짙거든요. 지금 필름 입힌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스티커 붙어 있는 정도로 알 수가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지금 이게 지금 전기랑 휘발유 연비를 별도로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전기 2.4, 휘발유 9.3, 그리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65g. 여기 보시면 1회 충전 주행 거리가 30km로 돼 있죠. 그래서 이것도 애비에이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랑 똑같아요. 휠 타이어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그래서 다른 거 없습니다. 255R 20인치고요. 타이어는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AS, 앞뒤 공통이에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255R 20. 이 위에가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여기 그리고 C필러가 워낙에 두껍다 보니까 이건 근데 익스플로러의 어떤 이전 5세대 때도 그랬고 어떤 좀 전통적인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것 때문에 2열 승객이 앉았을 경우에는 시야가 좀 옆 시야가 가리긴 합니다. 그래도 트렁크 뒤쪽에서 보면은 다른 게 좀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뒤에 이쪽에 작게 배지는 붙어 있어요. 그리고 뒤에 머플러도 쿼드 머플러입니다. 2.3은 듀얼 머플러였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화살표로 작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킥으로도 열리고, 근데 트렁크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한겨울에 보여드렸어 가지고 그걸로 가름을 할게요. 무엇보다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지만 트렁크 용량에서는 차이가 나질 않아요. All New 익스플로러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키도 디자인이 달라졌죠. 그래서 위에 잠금 해제 버튼, 잠금 버튼, 패닉 버튼, 그리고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두 번 누르면 열리고요. 킥으로도 열립니다. 킥을 해보면 열리고요. 지금 3열을 접어놔 봤는데, 자, 닫히는 것도 됩니다. 띠로롱 띠로롱 하면서 닫히네요. 닫히는 소리는 좀 큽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버튼으로 열 수가 있는데 버튼이 이쪽에 화살표가 있죠. 누르면 열립니다. 3열은 접어놔 봤어요. 지금 이 차는 7인승인데 안에가 좀 어둡긴 합니다만, 보여드리자면 좀 전에 보여드렸었던 XC90과 비교할 경우에 거의 비슷한 크기지 않나 싶고요. 하지만 얘는 차이점이 전동식이에요. 이쪽에 버튼이 있어서 L 플러스 R 왼쪽 오른쪽을 모두 전동 버튼으로 펼 수도 있고, 하지만 헤드레스트는 수동이라는 거. 헤드레스트가 여기서 보자면 되게 얇아요. 헤드레스트의 두께가 굉장히 얇죠. 그리고 접힐 때는 하지만 헤드레스트가 자동으로 접힙니다. 왼쪽만 접어 볼게요. 네, 작동하는 속도도 부드럽고요. 속도도 꽤 있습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 소리도 작고 속도도 빠르고 굉장히 인기 있을, 반응 좋을 편의사양이고, 이쪽에도 3열을 위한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쪽 컵홀더라든지 깊이를 다 달리한 수납 공간들이 양쪽에 똑같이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는 12V 시가잭이 있고 트렁크 램프는 LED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하나 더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거 참 쓸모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도 분리가 되고 이렇게 열어보면 공간이 있습니다. 깊진 않지만 그래도 꽤 쓸모 있는 공간이죠. 2열은 하지만 전동식은 아니에요. 저 앞에서 레버로 접어야 합니다. 네, 익스플로러 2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바깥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어는 이렇게 차양막도 수동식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이건 참 쓸모 많은 만족도 높은 옵션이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 패킹 뿐만이 아니라 이쪽에도 또 한번 이런 실링을 해놔 가지고선 이것도 역시 이번 그 All New 익스플로러가 이따 주행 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조용해졌어요. 이런 군데군데 요소들 때문에 차가 상당히 조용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 하단에도 보면은 이게 지금 닫히면서 여기를 덮잖아요. 그래서 차 내리고 오를 적에 여기에 종아리가 우리 먼지가 닿는 뭐 오물 같은 것 때문에 종아리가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닫히죠. 그래서 저기까지도 종아리가 닿더라도 더럽지 않게 되는 거죠. 앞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차가 차 폭이 이제 2m가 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차 높이도 높다 보니까 여기에 이런 풋스텝까지 갖추고 있는데, 이거는 2열에 올라갈 때도 쓸모가 있겠지만 3열에 올라갈 때도 쓸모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2열을 지금 3개를 모두 슬라이딩을 달리해서 조정을 해놔 봤는데 제일 땡긴 게 저 끝에 자리고 가운데 자리는 조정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일 뒤로 밀어왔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 보겠는데 익스플로러 2열 공간은 이렇게 광활해요. 지금 2열 시트를 제가 reclining을 최대한 눕혀봤고요. 당겨보면 이 정도까지 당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눕히면 대략 한 7cm 정도 눕힐 수 있는 폭이 나오고요. 또 발 놓는 공간이 엄청 넓으네요. 지금 시트를 운전석은 제 시트 포지션에 맞췄고 가장 낮췄는데 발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 허벅지 받침은 좀 길이는 짧습니다. 시트가 좀 짧으네요. 짧기도 짧고 이 시트가 보시면 등받이라든지, 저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등받이라든지 엉덩이 받이가 좀 튀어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앉을 경우에 우리 마치 의자에서 좀 다리, 허리 뒤로 좀 빼고서 앉는 것처럼 앉게 되는 자세가 연출이 됩니다. 이 부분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시트 형태 때문에. 문을 닫아보면 창문 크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이 C필러는 익스플로러의 어떤 시그니처 같은 부분이긴 한데 이것 때문에 2열 승객이 후방을 볼 경우에는 시야는 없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 하지만 뭐 전통을 택한 거고. 그리고 이 소재적인 부분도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우레탄이고요. 여기 armrest 팔이 닿는 부분은 그래도 또 가죽을 썼네요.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소재 개선이 된 게 느껴지고요. 또 이 도어 핸들이라든지 아니면 밑에 수납 공간들은 아주 플라스틱으로 해놨지만 그래도 마감적인 부분에선 좀 달리 해놔서 다르게 가공한 플라스틱을 써서 조금 더 전보다는 그래도 개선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B필러에는 어떤 송풍구는 없습니다. 하지만 발 밑에는 송풍구는 갖추고 있어요. 2열에도 그리고 별도의 좌우 독립식 온도장치는 아니고 얘는 그러니까 3존이네요. 열선은 모두 들어가 있고, 그리고 USB 충전 포트, 또 220V 파워 아울렛, 또 밑에는 그냥 뻥 뚫린 공간이 있습니다. 센터 armrest는 컵 holder 두 개가 뚫려 있고요. 견고하네요. 두껍고요. 그러니까 익스플로러의 시트는 전 세대 때도 느꼈지만 마치 거실에 있는 소파 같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헤드룸은 최대한 눕혔습니다. 지금 시트는. 그러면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갈 공간은 나와요. B필러의 송풍구는 없지만 천장에 이렇게 송풍구가 뚫려 있고요. 이건 이제 3열에도 뚫려 있습니다. 이 고리도 아주 튼실하네요. 옷걸이가 이렇게 튼실한 차도 또 처음 보네요. 그리고 LED 독서등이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손잡이도 견고하고 플라스틱이지만 그렇습니다. 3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3열은 이 부분은 약간 좀 아쉬운데 3열은 접고요.
이 밑에 이제 슬라이딩을 당겨서 요 사이로 그냥 들어가야 됩니다. 시트가 세워지거나 하진 않아요. 시트가 세워지진 않아서, 네, 시트가 세워지진 않습니다. 3열이 전동식으로는 되는데 시트가 세워지진 않습니다. 지금 이제 2열을 제일 앞으로 당기고 세운 건데 무릎 공간이 이 정도 나옵니다. 주먹 한 개 좀 넘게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도 armrest가 플라스틱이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가공을 잘 해놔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 쪽창이 잘 뚫려 있습니다. 3열 승객도 앉았을 경우에 옆에 내다보기 좋겠어요. 이건 바로 전에 보여드렸었던 XC90과 비교를 하자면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XC90보다 공간이. XC90은 신장 170cm 이하만 앉으라고 권장을 한다고 했는데 얘는 그런 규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적어도 이 시트가 일단 낮게 자리 잡았고요. 두 명이 앉기에는 괜찮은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나갈 때가 힘드네요. 어우. 이렇게 밀고 이 공간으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7인승 SUV는 뭐 쓸모가 분명 있어요. 근데 이제 탈 때 뭐 이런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분명히 쓸모가 있습니다. 1열 시트는 이전 세대 익스플로러보다 조금 탄탄해지긴 했어요. 형상도 달라졌죠. 그래서 만져보면은 여전히 뭐 푹신푹신하긴 한데 그래도 좀 더 단단해지긴 했어요. 아, 이런 건 역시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하지만 익스플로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전동식이고요. 요추 받침이나 sliding reclining 모두 지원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B&O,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여기도 이제 B&O 작게 써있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는 세 가지나 지원을 합니다. 기억을 하고 버튼들도 여기 다 모아놨고요. 사이드 미러, 그리고 창문은 앞유리 두 개만 모두 원터치예요. 2열은 원터치가 아닙니다. 이것도 좀 보시면 2열인데 2열은 또 이중접합은 아니네요. 유리가 이렇게 흔들리는 것도 익스플로러니까, 네, 미국 차니까. 그리고 페달은 지금 오르간 타입의 엑셀러레이터가 적용이 됐고요. 고무 페달이고 이쪽 footrest도 고무를 대놨습니다. 네, 이건 All New 익스플로러에 들어있는 시큐리티 코드 기능인데요. 이게 참 쓰임새가 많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마이스터 분께서 계셔서 설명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키를 5가지까지 입력을 할 수 있다고 하셨죠. 시큐리티 코드를.
예. 일단은 여기 7890 버튼을 누르면 잠기고, 여기 출고 번호
매뉴얼에 있는 출고 번호예요. 5자리.
열립니다. 그리고 출고 번호 말고 다른 번호를 누르고 싶다. 00001을 우리가 하고 싶다.
네.
출고 번호를 누른 상태에서 5초 안에 1번을 누르고 다시 번호를 입력시켜주면 입력이 완료가 돼요. 좀 빠르게 진행해야 되거든요. 5초 안에 다 해야 되니까. 5초가 지나버리면 시간 제한으로 입력이 안 돼요. 지금은 이제 3개가 된 거죠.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번호가 000 00001이 하나 있고요.
네.
공장 출고 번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등록한 16,000번이 하나 있고.
아까 그 운전석 문만 잠금 해제시키는 건 어디서 하신 거였어요?
리모컨의 락 버튼이랑 언락 버튼을
네.
길게 동시에 누르면
네, 점멸하고,
비상등이 점멸되면 이제 바뀐 모드가 바뀐 거예요. 이번에 언락을 누르면 운전석만 열려요.
그리고 네.
근데 이게 싫다 그러면 이 언락을 두 번 눌러야 되니까 다시 초기화하고 싶으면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다시 한번. 그러면 다시 또 점멸하면 이제 문짝 4개가 다 한 번에.
한 번에 다 열리는 거죠.
익스플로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도 얼핏 봐서는 달라진 게 없죠. 얼핏 봐서는이 아니라 거의 같아요. 계기판의 메뉴가 좀 다르고, 그리고 여기에 EV 버튼 들어간 게 다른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계기판에는 뭐 드라이브 모드는 똑같이 지금 견인, 스포츠, 에코, 일반, 미끄러운 길 모드, 산길, 깊은 눈길, 모래길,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EV 버튼이 있는데 EV 버튼을 눌러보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그리고 이 EV 모드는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일반에서 하면 다 되긴 합니다. 정상작동, 모두 전기주행, 나중을 위해 5%의 전기에너지 비축됨, EV 충전. 이 번역은 에비에이터와 마찬가지로 형편없어요. 메뉴 그냥 영어로 해도 될걸. 이게 영어로 보니까 EV later든가 뭐 그렇더라고요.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여기에는 저희가 에어 서스펜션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익스플로러 때도 그랬었나? 메뉴 그냥 바예요. 그래서 올려보면은 메뉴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다르죠? 전기주행, 예, 뭐 예쁘다거나 눈에 잘 들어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가로형입니다. 그 미국 시장에 있는 세로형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도 선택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이거 하이브리드 메뉴를 선택을 해놨는데 보면은 전력 흐름 해가지고 주행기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모두 지원합니다. 무선은 아니고 유선이에요. 무드 조명은 ambient light인데 지금 뭐 이건 터널 들어가 봐야 알겠고, 이게 어디에 들어왔었지? 사진으로 한번 이따가 보시죠. 충전 설정은 네, 완전 충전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여기 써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5% 남아 있거든요, 전력량이. 이 상태에서는 전압에 따라서 3시간 아니면 10.8시간 걸린다고 나오는군요. 그리고 충전 시간 설정 이런 거는 일반적인 PHEV 차들에 있는 거죠. 그거 말고는 지금 인테리어는 차이 없습니다. 여기에 뭐 수납 공간 잘 분리되는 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덮개가 있고 큽니다. 수납 공간은 다 큼직큼직해요. 그리고 에비에이터는 여기 이제 PRND가 이런 피아노 같은 기어 변속기가 있었죠. 하지만 얘는 다이얼입니다. 이 텐션이 돌리는 게 변속기는 부드러운데 이 밑에 drive mode selector는 텐션이 좀 셉니다. 뭐 그냥 특징이에요. 그리고 컵 홀더가 있고요. 여기 ambient light를 이렇게 둘렀지만 냉온장은 안 됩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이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 공간이 좁다 보니까 케이스가 두꺼운 걸 끼우면은 잘 안 되더라고요. 자꾸 앞으로 엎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센터 콘솔은 확장은 안 되고요. 열어보면은 이런 별도의 트레이가 하나 있고 밑에는 시가잭이 하나 있습니다. 램프도 있고요. 공간 큽니다. 구획은 나눠져 있는데 어떤 용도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글러브 박스는 큽니다. 별도의 마감되어 있지 않고요. 네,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 PHEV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시동을 걸어보면 예, 아무런 소리도 없죠. 어떤 멜로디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익스테리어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얘는 링컨 애비에이터 PHEV와 powertrain을 완전히 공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V6 twin turbo 엔진 그 400마력 내는 거 있죠. 거기에다가 걔가 400마력이 넘죠. 정확히는 전기 모터랑 배터리를 맞물려 갖고 전기 모터랑 배터리가 100마력 출력을 더해서 합산 출력이 501마력입니다. 맞물린 변속기는 10단 자동 변속기예요. 그리고 얘가 초반 출발이 확실히 그런 좀 전기 동력을 쓰는 거에 있어서 이점이 있습니다. 이 육중한 덩치가 얘가 그리고 그 2.3리터 에코부스트 그 엔진 내연기관 대비 그 모델 대비 얘가 지금 한 600kg 가까이 무겁거든요. 근데 이 더해진 출력, 그게 그리고 또 전기 모터가 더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혀 굼뜬 건 없어요. 오히려 무섭게 나가는 거는 그 에비에이터보다 얘가 더 무섭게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 내가 막 조절을 마음대로 못할 것 같아 라는 그런 좀 섬찟함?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적으로 지금 차이가 나는 거, 하드웨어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는 얘는 앞에 스트럿, 뒤에 그냥 multi-link예요. 애비에이터 PHEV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었죠. 거기다가 그 road preview 에어 서스펜션, 그러니까 앞에 카메라로 도로 높낮이 봐가지고서는 미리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하는 거, 그게 들어가 있었는데 그 차이가 꽤 크게 납니다. 뭐 날 수밖에 없긴 하겠으나 그것도 그렇고 이런 소재적인 부분에서는 월등히 에비에이터가 확실히 비싸서, 그건 근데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고 이해가 되는 거는 얘가 지금 7,800만 원 정도 하고 걔가 9,800만 원 정도니까 2천만 원 차이 나는 거니까, 이런 지금 원형교차로를 넘을 적에도 차의 이런 움직임은 많습니다. 전에 익스플로러 내연기관 탔을 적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얘는 나가는 거는 준 전기차처럼 그냥 팡 튀어나가는 게 있습니다만 움직임에 있어서는 그 600kg 늘어난 중량이 그대로 다 그냥 실내로 그냥 막 정리되지 않고 전해져요. 그리고 잡소리가 이게 왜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심해요. 지금 이 시승차는 6337km 달린 오도미터가 지금 6337.5인데 그것 때문에 이 시승차 컨디션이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나 싶을 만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는 그 앞차 제가 브레이크를 밟긴 했습니다만 지가 알아서 제동을 했어요 좀. 아무튼 이 시승차의 컨디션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저런 막 삐리리 삐리리 이런 소리뿐만 아니라 이 썬루프에서 좀 있다가는 막 왠지 무슨 초가집 원두막에 도깨비 사는 것처럼 무슨 그 부럼 깨물어 가지고 도깨비 쫓았던 전래동화가 생각날 만큼 뭐가 딱딱딱딱 소리도 나고요. 그런 잡소리는 심해요. 이게 근데 뽑기 운인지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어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만듦새에서 오는 그런 아쉬움 때문에 드러나는 부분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흡차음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자면 지금 EV가 아니거든요. 근데도 차는 조용합니다. 아, 저 소리. 그리고 이 엔진 V6 twin turbo 엔진 있잖아요. 전에 에비에이터 때도 말씀드렸었던 건데 굉장히 호쾌하죠. 400마력 내는 엔진.
예. 게다가 얘는 이게 전기 모터까지 더해지거든요. 지금 제가 드라이브 모드를 뭘로 뒀나? 지금은 일단 일반으로 뒀었네요. 그랬는데 이 엔진 깨어나면은 이 엔진의 회전 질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얘 kickdown이 없군요. 얘는 엑셀러레이터가 오르간 타입인데. 근데 아쉬운 부분, 이거 되게 큰 아쉬운 부분인데 얘 배터리는 충전이 잘 안 돼요. 이게 제가 그래서 지금 EV를 여기 양평까지 오는 내내 엔진으로 배터리 충전 중 이걸로 왔거든요. 0에서 4km까지 차한 게 최고였습니다. 전에 애비에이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그때도 오늘 같은 장소에서 찍었고 시승 코스도 갔거든요. 걔는 뭐 배터리 채웠을 적에 30km 간다는 게 뭐랄까 그 이상 충분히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50km까지도 갈 수 있겠다고, 이 정도면은 전기로만. 얘는 그게 안 돼요. 지금도 그래서 1km 찼는데 이것도 그냥 순식간에 그냥 없어지고 말아요. 그래서 제가 스포츠로도 둬서, 스포츠로 두면 보통 이 회생제동을 더, 물론 뭐 스로틀도 적극적으로 더 열기도 하지만 그와 비례해서 회생제동도 더 잘 되니까 해봤는데 안 돼요. 이런 턱을 넘을 적에는 이 늘어난 무게 때문에 떨어지는 느낌이 쿵 떨어지는 게 있고, 얘가 그리고 의외로 통통 튀는 그런 하체 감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댐핑 스트로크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짧아 갖고 짧으면서도 줄어들 적에 무게가 또 눌러버리니까 연타로 그냥 이렇게 넘었다가 줄어들 때 무게로 눌러버리니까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감쇄가 돼야 되는데 그거를 무게로 눌러버리는, 그래서 썩 유쾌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차는 오늘 제가 2열, 3열 시승기를 보여드렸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감히 짐작컨대 이거 2, 3열은 유쾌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운전자 입장에서도 계속 룸미러로 뒷자리 승객을 쳐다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표정 관리하느라 표정이 어떤가 뭐 이렇게 계속 쳐다볼 것 같고, 제동력은 이 덩치에 맞게 초반에 담력이 살짝 멈칫했다가 올라옵니다. 네, 이제 산길에서 좀 오르막 꼬부랑길인데 보면 올라가는 게 맹렬하죠. 여기 굉장한 경사가 좀 있는 데거든요. 근데 이게 올라가면서 호쾌한 건 있습니다만 그거와 맞물려서 좀 두려운 것도 있어요. 얘가 나가는 느낌이 낮게 깔려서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좀 둥실 떠가지고 나가는 느낌이어 갖고, 게다가 시트 포지션도 높아서 내려다봐서 보는 시원한 조종의 편의성은 있습니다만, 적어도 이렇게 뭔가 좀 차가 움켜쥐고 달려야 될 것 같은 순간에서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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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겠네.
이게 지금 뭐 skid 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뭐랄까 차가 무너져 가지고선 그냥 무게에 짓눌려서 도는 느낌이네. 예. 그냥 저 코너가 이제 시작이고 여기부터가 이제 연거푸 이어지는 데인데, 예, 이 느낌이, 아우, 이게 처음이네요. 또 이 10단 변속기는 그리고 아주 연비 세팅에 최적화된 연비 세팅을 첫 번째로 한 거여 가지고 보면 이런 데서도, 아, 야, 이게 무게가 아주 그냥 대단하네요. 네, 의외인데요. 이 길을 에비에이터로도 달려봤고 했는데도 달려나가는 느낌은 호쾌함 이상의 폭발적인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에 반해서 조향, 그리고 조향 이전에 보면 하체가 받아주는 느낌이, 하체가 받아주는 게 많이 좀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고주파 소리는 그래도 좀 차단이 돼 있네요. 찡 소리는 있는데 그래도 안으로 확 들이진 않습니다. 익스플로러는 2.3과 이 3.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중에 뭐 추천하냐 그러면 2.3이에요. 신기합니다. 에비에이터는 저는 그 블랙 레이블의 호사스러움보다는 그 PHEV의 효율성 챙기는 게 너무 좋아갖고 그게 확 끌렸었거든요. 근데 얘는 완전 반대네. 그리고 이걸 보면은 지금 회생제동 되는 거가 그래픽적으로는 굉장히 빈번하게 되거든요. 근데 또 이거랑은 다르게 이 계기판에 저 배터리 차 있는 용량은 안 늘어요. 참 의외예요. 이게 지금 분명히 배터리 모터가 에비에이터 PHEV랑 똑같은 걸 집어넣었을 텐데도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되게 기대를 했거든요. 아, 익스플로러 PHEV도 2.3 에코부스트와 비교할 적에 첫 번째 장점이 효율성이겠구나. 하루에 50km 미만으로 달리면 잘하면 전기차처럼 달릴 수 있겠구나 예상을 했는데, 이건 뭐 그냥 센 익스플로러예요. 아니면 뭐 집에서 매일 충전해야죠.
지금 그래도 배터리가 16km까지 찼습니다. 전력이 꽤 노력해가지고 이만큼 채웠어요. 근데 확실히 에비에이터 PHEV보다는 배터리 충전 속도가 늦네요.
네, 이상으로 포드 익스플로러 PHEV 시승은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